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시프트업이 오늘 현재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시간 외로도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이 이 시프트업 주주 여러분들은 지금 약간 어떻게 보면 뭐 육만 칠천오백 원 막 여 아래까지 가버리니까 어, 어, 정말 이거 또 하락이 막 오만 오천 원까지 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에 약간 공포감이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럴 때 좀 영상을 좀 찍어드리는 이유가, 어, 사실 시프트업을 굉장히 제가 보-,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당장 이렇게 하락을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자, 시프트업 주주 여러분들이 많은가? 이 신규 상장에서 사실 시프트업 주주가 많나는 제가 지-, 모르겠어요. 어, 사실은 왜냐면 거래 기간이 일단 얼마 안 되고 급등이 별로 없었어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시프트업 주주가 얼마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게 왜 그럴까 봤더니 이제 뭐 좀 이제 상장하고 나서 좀 차익을 챙기는 투신 쪽이 있는 것 같아. 어, 자, 요거 좀 보여드릴게. 자, 여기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 투신이나 사모펀드에서 좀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 거죠. 어, 상장 전부터 들고 왔으니까. 그런데 반대로 지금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거든요. 백팔십만 주가량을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어, 지-, 지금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요런 거 오늘 순간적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하락이 나온 거지, 받쳐주는 매수세가 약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 어, 그런데 지금 이렇게 연기금이 상장하고 나서 막 이렇게 지금 하루도 빼지 않고 사는 이런 종목이 별로 없어요. 옛날에 여러분들 두산 로보틱스 기억나시죠? 음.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하고 나서, 어, 잠깐 내려왔는데 여기 이제 뚫으면서 이렇게 정말 몇 배를 갔죠? 한 지금 사만 원 기준으로 한 세 배를 갔죠. 삼백 퍼센트 상승이 있었어. 근데 두산 로보틱스가 옛날에 보시면 그랬거든요. 상장하고 나서 얼마, 이제 십일월부터 이거 상장한 지 얼마, 저, 여기 딱 상장하고 나서 한 달 정도 딱 그냥 이제 안 사고 있었죠. 그러다가 십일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연기금이 사기 시작했어. 십일월 일일이면 여길 거예요. 자, 여기, 여기. 여기부터 연기금이 진짜 본격적으로 딱 사기 시작했어요. 여기부터. 그러면서 두산 로보틱스가 지금 여기 보시면 연기금이 계속 사면서 사실 여기 십이월 일일까지 샀지. 십이월 일일. 어, 여기까지 샀죠. 십이월 뭐 일일까지 사고. 그 다음에 좀, 좀 더 나왔는데 이거를 연기금이 여기를 다 매집했단 말이야. 이렇게 연기금이 사서 끌어올리면서 두 배 이상을 보냈단 말이죠.
어, 그런 이제 수급이 지금 시프트업에서 저는 좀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연기금이 지금 상장하고 나서 하루도 안 빼놓고 이렇게 많이 사요. 이유가 있겠죠. 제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 어, 여러분들 지금 이제 보시면, 어, 지금 이제 저는 실적 발표를 저희 저 공고방 아시죠? 어, 문자 보내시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이제 끌고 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실적이라든지 좀 스토리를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요. 왜냐하면 이거 패닉 셀 당하면 안 되니까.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직 개인들 모르나? 왜 시간외로 하락이 나오지? 어, 그랬는데 <clears throat> 시프트업에서 실적이 일단 공개가 됐어요. 근데 이게 예상치가 오백육십억이야. 근데 이제 영업이익이 사백오십억 나왔거든요. 예상치가 지금 팔백억 정도 나왔는데 육백오십억 나오고 예상치가 좀 떨어져서 어떻게 보면 항상 주가가 그러잖아. 예상치 대비해서 떨어지면 주가가 좀 내려가는 경우가 있죠. 근데 저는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 이건 일단 미친 기업이에요. 육백억 매출을 냈는데 사백억 영업이익을 가져오잖아. 육백오십억에 사백오십억이에요. 영업이익률이 사, 이거 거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야. 순이익률로 따졌을 때, 와, 지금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순이익률을 가져온다는 것은 굉장한 거예요, 사실은. 예상치가 저렇다고 해서 이것이 지금 하락이 좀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육백오십억 매출에서 사백오십억 이익 내는 그런 회사 여러분들 본 적 있나요? 나는 없어. 아, 있나? 나는 저 본 적이 없어요. 실제로. 왜 제가 그런 말씀 드리잖아. 저기, 어, 어디죠? 알테오젠. 알테오젠이 왜 미쳤다 그러냐면, 알테오젠 지금은 이렇지만 영업이익률을 오십 퍼센트 가까이 가져온다고. 실제로. 알오이는 육십 퍼센트가 넘고 육십일 점 구가 나오고 영업이익률이 사십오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나온다고요. 이런 거 한 방 한 방에 주가가 엄청 오르잖아. 실제로. 그러면서 이천억에 육백억 이것도 대단한데 중요한 건 오천억에 사천억이야. 팔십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알테오젠이 가져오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이 미쳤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저기 이 시프트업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고 시총이 사조인데 오백억 매출 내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음. 자, 이것도 보세요. 자, 사천삼백억에 삼천억 이익이에요. 지금 시프트업이. 자, 보시면, 어, 알테오젠도 오천억에 사천억이고 시프트업도 사천억에 삼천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다는 거야, 사실은. 이런, 그러니까 시프트업이 절대적으로 엄청난 기업인데 여러분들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그런 부분은 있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인 독점적 권리의 계약을 한 거고, 시프트업 같은 경우는 개인 이 게임하는 사람 유저들이 찾아주느냐 안 찾아주느냐에 따라서 독점적 권리를 지속할 수 있다라는 가정이 무너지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이 더 높은 이 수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프트업도 저는 그래. 이런 정도의 영업 추산치가 있고, 어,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이런 스토리들은 제가 시프트업이 삼 분기 주도주가 될 모든 조건을 갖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우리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이제 끌고 있는 주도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숫자 영 보내셔서, 어, 공부방 입장하시면 되겠어요. 일단 저희는 이제 전화를 안 하니까 이거 들어오시고, 자, 저는 이거를 보고, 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두산 로보틱스가 연기금이 상장하고 나서 막 모아갔던 그런 모습이 수급적인 측면에서 나오고, 저기 이제 포스코 디엑스랑 차트가 상승 전이랑 굉장히 유사해요. 전 고점에 의해서 무너뜨린 이, 이게 지금 여기를 뚫지 못하고 이렇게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나온 거, 여기가 유사하단 말이야. 어디랑? 포스코 디엑스랑. 어디 여기. 음. 여기 보시면 요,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 어. 요런 느낌이지. 요런 느낌이에요, 사실. 음, 요런 느낌이잖아, 지금 시프트업이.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상장했다고 보면 돼. 시프트업도 여기서 상장해가지고 이렇게 빠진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올라오는 척하고 양봉, 음봉, 양봉 하면서 여기를 뚫는 척 하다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를 딱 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어, 이거 뭐지? 어, 이때도 시간 외로도 빠지고 십일 퍼센트 빠졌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올-, 이렇게 좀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 버렸어. 그러니까 조금만 제가 볼 때는 시프트업도 상승 전에 오히려 이런 개미털기가 나와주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개미털기가 나와주면 훨씬 잘 가요, 주가가. 어. 산일전기도 제가 좋게 본다는 이유가, 오늘도 산일전기 지금 시간외로 폭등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처음에 이런 개미털기가 좀 있어주면 좋아요. 음, 근데 여기를 깨게 되면 이제 좀 위험한 부분은 있죠, 사실은. 아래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올라온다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리는 부분이 생기니까. 근데 여기서 반등하게 되면 여기도 이렇게 지금 자리가 이렇게 나오잖아. 산일전기도 정말 사실은 실적 좋게 나오는, 어, 그런 건데, 다른 여기도 보시면 굉장히 잘 나와요, 영업이익이. 왜 제가 이익을 자꾸 말씀을 드리냐면, 결국 주식은 그러니까 저기 저 코스피 지수나 이런 지수나 시총을 얘기할 때는 우리가 이익을 가지고 산정을 해요, 보통. 근데 이익이 중요한 거야, 이익이.
이익이 많이 나와야 돼. 이익이 중요한 거지. 매출은 하나도 안 중요해요, 사실은. 어. 그러니까 매출에 너무, 그러니까 알테오젠 보고 적자 기업이니, 제가 그러잖아. 알테오젠이 왜 미쳤냐. 지금 적자 기업이라고 해서 왜 이놈 시총 이십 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독점적 계약의 권리가 미래에 나오잖아. 나오니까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금부터 거의 여기에 맞춰서 시총이 형성이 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시프트업도 어, 이게 왜 이렇게 잘 되는지는 사실은 모르겠지만 엄청난 이익률을 가져옵니다. 실제로. 시총 제가 볼 때는 사 조 높은 거 아니라고 봐요. 어, 저는 이제 이익적인 측면으로 주가를 볼 때 옛날에 포스코 디엑스도요. 어, 여러분들 지금은 사 조죠. 사 조. 어, 이만 오천에 사 조면 한 세 배 정도 올라갔을 때가 여기까지 갔잖아. 그러면 십이 조까지 갔다고 이게. 포스코 디엑스도 십이 조까지 갔어요. 지금 여기가 사 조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세 배 가듯이 시프트업도 지금 이제 잘 나올 수가 있어. 사-, 하락, 저 상승이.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장 최악에서 우리가 이걸 겪었잖아. 상장하고 모든 매물, 개인 매물 소화했을 때 여기, 그러니까 육만 원 선이 사실 이 기업이 다시는 깨기 힘든 이 육만 원 선에 이, 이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 어, 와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여러분들이 칠만 원에 사서 뭐 팔만 원에 사든 칠만 원에 사든 다 기준이 다를 거 아니에요. 육만 원에 산 사람도 있고. 근데 어, 육만 원을 종가 기준으로 깨지면 이때부터는 뭔가 이 기업의 문제가, 왜냐하면 주가는 선반영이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고민하고 찾아볼 필요성은 있어요. 어, 이 게임이 지금 안 팔리나? 안 되나? 그런 부분은 생길 수 있다. 그렇지만 이게 육만 원을 깨지 않은 선에서는 여러분도 같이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어, 이건 여기서부터 파동을 만들어 나가면 되고, 연기금이 지금 이렇게, 어, 지금 이제 시프트업 같은 경우 연기금이 이렇게 모아가고 있잖아. 어, 연기금이 꾸준하게 이거 지금 상장하고부터 백팔십구만 주를 모았어요. 자, 백팔십구만 주. 어, 곱하기 육만 구천육백 원. 지금 천삼백오십억을 상장하고 나서 때려 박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큰 기관에서 왜 살지, 그러니까 연기금이 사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기업은 좋은 기업이에요. 가치가 훨씬 높은 기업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이 저가 매수라고 판단 내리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십일 퍼센트 하락이 나, 오히려 이런 게 기회가 돼요. 항상 크게 갔던 종목들 보시면 포스코 디엑스도 여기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하락이 있었어. 봐봐요, 여러분들. 여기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하락이 있었다고. 여기도 보세요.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하락이 있고 난 다음부터 제대로 상승 파동 한 번 더 파동 주고 간 거예요. 자, 두산 로보틱스. 어, 두산 로보틱스는 그런 적 없었나? 자, 한번 볼까? 자, 그런 적 없었나 볼게. 이거 몇 프로? 칠 퍼센트. 어, 이거 십 퍼센트. 어, 하락이 이렇게 있었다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이런 하락들이 우리 눈에는 뭐 별거 아닌 그런 걸로도 볼 수 있지만 이때로 막상 가보면 음봉이 절대 작지 않다고. 이게 무섭다고. 물론 이렇게 봐서 그렇지만 여기 딱 놓고 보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 들죠. 여기서 십, 십 퍼센트, 그러니까 두 자릿수 하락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이유가 있어. 개인들 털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개인 털기 할 때 제일 좋은 게 두 자릿수 하락입니다. 이 십일 퍼센트 이런 거. 어, 십 퍼센트 하락, 구 퍼센트 하락, 십일 퍼센트 하락 이런 거. 근데 이게 개미털기인지 아니면 진짜 하락인지 이런 거를 좀 구분할 줄 알아야겠지만, 분명한 것은 시프트업은 정말 좋은 기업이고 이익을 크게 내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충분하고 연기금들이 모은 이 수급이 흩어지지 않는 이상, 자, overhang 이슈를 좀 풀어가는 거예요. 사모펀드가 이렇게 <clears throat> 매도를 쳐가지고 십 퍼센트 정도 내렸다는 것은 overhang 이슈인 거예요. 결국은 팔아야 될 물량이 빨리 나왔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간외로 떨어지는 거야. 이런 거야. 아, 개인들 이제 투기 자금이죠. 솔직한 말로 시간에는 거의 투기 자금이 움직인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 시간외로 빠지는 거 이런 거 별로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게임주 같은 경우는 제가 삼 분기에 주도주로 될, 어, 이런 거를 굉장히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한번, 어, 가지고 가보시면, 어, 잘 버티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시프트업 주주 여러분들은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면 됩니다. 어, 자, 어, 내가 지금 시프트업 같은 경우에 계속 해줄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고 광복절 잘 보내세요. 광복절 특사 주식이 갑니다.